밥맛이 없어도 이놈 땡초에다 반 숟가락 먹어봐. 얼마나 밥맛이 돌아본가. 이거 밥도둑놈이여. 고기도둑놈, 밥도둑놈. 초짠데기 땀이 파삭파삭 남선. 아주 진짜 맛있어 그래.
<laughs> 아니, 난 엄마 이거.
어따 기가 막혀불게 되어버렸네 아주.
안녕하세요, 아따아줌마예요. 오늘은 땡초 고추무름을 준비했어요. 보통은 꽈리고추로 고추무름을 많이 하는데 우리 집은 땡초로 언제나 고추무름을 해요. 땡초 고추무름을 해야 고기 먹을 때도 한 끼 먹으면 끝내줘버려. 전라도 할머니한테 우리 엄마가 고추무름 또 완전히 잘 만들어버려 맛있게. 이걸 한번 배워봅시다. 재료 소개할게요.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요리할게요. 자, 이제 엄마 어찌게 먼저.
멸치를 먼저 볶아. 비린내 가시게.
멸치를.
그래갖고 식으라고 멸치 볶아서 저리 놔두고 이제
잡내 잡을란게.
잡내 잡아야지.
응. 다른 사람들, 어떤 사람들 보면은 요 멸치하고 같이 하고 고추하고 같이 해버리더만.
안 돼. 멸치가 퍼져갖고 맛이 없어.
응.
이제 얘는 멸치를
국물 있는데 같이 볶아보면은 틱 퍼져버려. 엄마는 멸치 똥 따고 다 머리 손질했네.
식으라고 놔두고. 아, 멸치를 똥 따지 그러면 씁쓸해서 못 먹어.
그래서 손질한 멸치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멸치를 똥을 다 딴 것이요. 시그름해서 맛이 안 나.
이제 이렇게 멸치 볶아갖고 식혀서 사용해야 돼.
식으면 쉽게 이제 얘는 볶아서 식게 놔두고 꼬치를 볶아.
고추 절일 동안 식으라고 놔둬.
꼬치를 졸여 이제.
멸치를 언제까지 볶아?
조금만 더 볶으면 돼. 조금.
노릇노릇 해질 때까지 볶아야 돼. 아니면은 수분만 날아가게.
이러고 요 바닥바닥. 수분만 날라가게. 이제 다 볶아졌어.
이제 볶고, 그럼 식으라고 놔두고,
간장
간장 볶고,
붓고 물 요만치 간장 친
물을 얼마나 붓어? 간장 친 만큼, 간장하고 1:1 이렇게 볶고,
마늘씨
맛술.
맛술
이제 다 넣는 거야. 한꺼번에 다.
이제 한꺼번에 다 넣어.
매실.
매실을
매실 내놓.
넣으면은 보관하는 것이 오래가.
응. 더 오래가.
그래서 매실을 넣은 거예요.
단맛 때문에 넣는 것이 아니라.
그거 놔두면 그냥 일반 볶아서 놔둔 놈하고 매실 넣어놓고 한 10일 차이가 나.
올리고당 넣고,
올리고당 넣고 멸치 이제 깨는 제일 나중에 넣고
멸치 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넣어.
고추는 이제 요 땡추 우리는 너무 까르꼬치로인데 나는 땡추로만 해.
이렇게 이런 놈 다 잘라놨네?
너무 다 땡초라 매워. 요 굵은 놈은 자르고 잔 놈은 그냥 넣고.
에. 아, 큰 놈을 왜 잘랐어?
간이 잘 배라고.
아, 골고루 간이 잘 배라고.
간이 잘 배라고.
이제 여러분 익을 때까지 엄마 고추무름 하면 우리 집은 매운 데가 진동을 해버려.
이게 매워 땡초로만 함께 그래.
이렇게 매운 놈을 한 게 그라구만.
이 나무집 한 놈하고 우리 집 한 놈하고 먹어봐.
아니, 엄마같이 땡초를 한 사람 없더라고.
땡초로 해야 맛있어. 여기다 고기도 넣어서 삶고.
아, 고기 먹을 때.
그러면 다른 꼬치 묵을 일이 없고.
이거 이제 한참 익을 때까지 돼야 되겠네.
멸치를 한테 넣으면 멸치가 퍼져갖고 맛이 없어.
아, 이렇게 물이 국물이 짜박짜박 함께.
멸치가 다 퍼져버려. 그리고 저러고 똥을 따야 돼.
에이, 멸치가 퍼지면 맛이 없지.
똥을 안 따면 이놈이가 물에가 담가지면 얼마나 싸구려 먹었어.
아, 씁쓸하다고?
씁쓸해.
쓴맛이 나지. 멸치 똥 안 따면.
그러지.
이제 익을 때까지 졸일 때까지 놔둬야 쓰겠네. 아이고, 벌써 매운 데가 팔팔 나네.
그래도 요놈 먹어봐. 다른 놈 안 먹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요 땡초하고 해봐야지 맛을 알지.
이거 땡초로 해봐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 진짜 요놈 먹으면 쌈에다 이놈 싸서 먹으면 진짜 사람 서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몰라.
<laughs> 우리 엄마는 맨날 누가 죽었다 그래.
아주 그 정도로 맛있다 그 말이야.
끝내줘 불지. 아이고 매워.
끝내줘 불지. 저리가 매운 게 바로 이 맛이요. 맛이 바로 이 맛. 까리고추에 볶은 놈하고 요놈하고 해봐. 어디 놈 손이 많이 간가.
아, 이렇게 매운 데가 나도 또 익혀갖고 먹으면은 덜 맵대.
진짜 맛있어. 밥 한 숟가락에다가 밥맛이 없어도 요놈 땡초에다 밥 한 숟가락 먹어봐. 얼마나 밥맛이 돌아본가. 이거 밥도둑놈이요. 이거 밥도둑놈. 고기도둑놈, 밥도둑놈.
<laughs> 매콤하게 먹으면은 감칠맛이 더 나겠지.
아주 코짠데기 땀이 파삭파삭 남선.
아이고 매워.
아주 진짜 맛있어 그래.
<laughs> 아니, 나는 엄마 이거
요놈에다 밥맛 덩기게 먹어봐. 이거 밥도둑놈이다고.
그렇게 엄마가 맨날 이거 만들고 있구만. 이 매운 데 냄새 맡으면서.
다른 사람들은요 까리고추로만 해. 근데 나는 이날 평상 까리고추로 한 번도 안 해봤어. 땡초로만 해봤지. 이러고 볶을 때는 뚜껑을 덮으면 안 돼.
예.
뚜껑을 덮으면 시커매져 버려. 이게 이렇게 열어놓고 이러고 해야 돼.
눈으로 보면서 이제 이거 다 된 거요?
눈으로 보면서. 이제 다 됐어. 멸치 넣으면 돼 이제.
아, 멸치.
멸치.
멸치 아까 식혀놓은 놈 넣습니다.
그리고 멸치를 볶아서 넣어야 잡내를 싹 잡아.
멸치 비린내를.
아까 <coughs> 멸치 비린내를.
아, 또 엄마도 맵죠?
아주 매워. <coughs> 그래도 이놈을 먹어야 돼요.
<laughs> 젖을 때마다 이제 매운 냄새가 점점 더 심해지네. 이제 다 된 거예요?
다 됐어.
멸치는 오래 안 바꾸네?
볶아서 넣었잖아. 근데 많이 볶으면 퍼져버려. 안 퍼지라고 볶았는데. 다 됐어.
이렇게 섞어서만 하면 돼. 이제 깨만 넣으면 돼.
다 됐어. 깨.
자, 보조가 깨를 넣습니다.
어따 기가 막혀 불게 되어버렸네 아주.
<laughs> 나는 매워 죽겠어. 냄새 나서 죽겠네.
나도 매워 죽겠어.
<laughs>
그래도 이거 맛있는 재미로 이 재미로 한디.
음식을.
아따 맛있겠다.
이제 그릇에 담아 볼게요. 이제 다 됐네.
이제 그러게 다 먹어.
예.
아이고 맛있어.
아, 내 고추무름 만드는데 아주 매워서 혼나네. 근데 먹으면 개운하게 맛있지. 그 맛에 내가 참고 비쌌네요. 땡초 이런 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끝나버려. 근데 우리 엄마는 입맛 없을 때 이것이 최고다. 당신 입맛 없을 때는 입맛 딱 그런데 우리 식구들은 이렇게 고추무름 해놓고 고기 구워 먹을 때 이거 하나씩 넣어서 싸 먹어. 그러면 완전히 끝나버려. 멸치를 처음부터 안 넣고 함께 멸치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맛있네. 이제 앞으로 고추무름 하려면 이렇게 땡초 갖고 맛있게 만들어 봐봐. 이렇게 맛있는 고추무름 가르쳐줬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서 그치? 딸랑딸랑 알람 설정 되시고 아따 아줌마는 다음에 또 만나요.